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좋은 주말 보내고 계시죠? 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패턴 연습 주어의 이번에는 과거형, 과거형에 대한 문제를 볼게요. 비동사의 과거형, 과거형이에요. 자, 먼저 나는 학생이었어요 했을 때 나의 주체가 이제 was가 되겠죠. is의 과거인 was. 자, 일인칭 단수일 때는 이렇게 was를 쓰죠. 어떨 때? 과거를 나타낼 때. I am a student 하면 현재형이잖아요. 나는 학생이야. 이건데 나는 학생이었어. 이렇게 과거로 표현할 때는 일인칭 단수인 I가 왔을 때는 was를 써준다는 거 다 알고 계시지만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인칭일 때는 즉 you죠, you. you가 나왔을 때는 were를 써줍니다. were. 발음할 때도 wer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were 하지 마시고 war 하게 되면 전쟁이죠. 어, 요거 요거죠. 예, 요거는 war 전쟁이고 요건 were, were, 요거 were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삼인칭 단수일 때도 마찬가지로 was를 씁니다. 과거형을 나타낼 때 he was a baker, he was a baker. She was a cook, she was a cook. 역시 he was fat 이렇게 형용사를 쓸 수도 있죠. 그는 뚱뚱했었어요. 과거에는요. 제가 중학교 때까지 어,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키는 지금 키에서 별로 크지 않, 그, 뭐 차이가 없을 정도로 중학교 때 키가 엄청 큰 편이었죠. 예. 근데 그때 몸무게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제 몸무게가 백이 킬로그램였습니다. <laughs> 네, 그때 어, 붙은 별명이 나르는 돈가스 막 이런 별명을 별명이 붙었었는데 he was a fat. 그죠? 예. 과거에 뚱뚱했었다. 그럼 fat의 반대말은 뭘까요, 여러분들? Thin. 아이고 자. Thin이죠. 아, thin. 이렇게 얇은, 날씬한 혹은 slender라고도 합니다. Thin, 얇은. Slender는 그러니까 둘 다 이제 가벼운 느낌이 있는데요. 어, 살이 안 찐, 날씬한 느낌이 있는데 thin은 조금 어, 마른 느낌이 좀 강하다. 그럼 slender는 진짜로 여러분들 그거 있죠? 속, 속된 말로 쭉쭉빵빵. <laughs> 어, 그죠? 몸매가 아주 쭉쭉빵빵하다 할 때 slender하다. 날씬하면서 호리호리하다 할 때 slender라는 표현을 씁니다. Fat과는 반대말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they가 사람들은 보통 they를 은근히 착각을 많이 해요. They는 현재형일 때도 are를 썼죠. you랑 마찬가지로. 자, 복수 we, you. They일 때 과거는 이렇게 were로 표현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we나 you나 they가 주어로 왔을 때 과거를 나타낼 때는 비동사 were를 쓴다는 겁니다. 자, why didn't you come to the party? 했죠. Why didn't you? 왜 안 왔니? 그죠? Come to the party. 학교에 오지 아니죠. 파티에 오지 않았니? Sorry, I was busy. Sorry, I'm busy 하면 아, 나 바빠 이런 뜻이지만 미안, 나 바빠 이런 뜻이지만 Sorry, I was가 나왔네요. 미안, 나 어제 바빴어. 그죠? I was busy. 그죠? 이런 식으로 과거를 나타낼 때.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처음에 봤던 패턴이 주어와 비동사의 현재형이었죠. 그리고 두 번째 봤던 패-, 패턴이 부정문. 자, 비동사의 부정문은 반드시 비동사 다음에 not이 왔다. 일반 동사가 아니고. 그 다음에 현재형의 의문문이었죠. 주어 동사가 조-, 도치된 거죠. Are you a student? Is she a student teacher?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오늘 방은 저거. 아, 요거를 빼먹네요. 요거를 안 하고 과거형을 먼저 했군요. 어. 자, 요걸 봅시다. 요거 먼저. 자, 요거 다시 보시면 현재형 의문문이 있죠. 그리고 이거는 현재형이지만 의문문인데 부정의문문이다. 이거는 말 그대로 이거예요. 아니에요? 라고 다시 한번 반문하는 부정의문문을 얘기하는 거죠. 이거는 그냥 너 학생이니? 이런 뜻이고 그녀 선, 그녀는 선생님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 근데 이거는 학생이 아니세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야. 간단합니다. Are not을 줄여서 aren't, aren't you student? 자, 요거 aren't. 요게 뭐예요? Are not을 줄였었죠. 근데 are가 맨 앞 문장에 나오니까 요거는 어떻게 돼야 돼? 대문자로 써준 거죠. Are not을 이렇게 축약형으로 aren't a student. 사실 요즘에 현재형 부정의문은 미국에 잘 안 씁니다. 근데 유독 우리나라에서는 요 표현을 좀 은근히 얘기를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형 부정의문 자체를 조금 좋아하지 않는 이유가 영어 공부의 어떤 순서 차원에 있어서 많이 혼란을 주는 게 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야, 요런 게 있다 정도만 알아둡시다. Aren't you feeling well? Feel well은 잘 느끼다 이런 뜻이 아니라 몸이 좋다, 몸에 좋지, 몸 상태가 괜찮다라는 느낌인데 여기 부정이 있으니까 Aren't you feeling well? 너 몸이 좋지 않니? 몸 안 좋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
자, she가 삼 인칭이죠? 삼 인칭이니까 is not을 줄여서 isn't she a teacher? Isn't she a teacher? 거의 이게 발음이 어떻게 들리냐면 isn't, isn't she 이렇게 들려요. 요거를 isn't she가 아니라 isn't she 이렇게 들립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들.